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소문, 소문. 수어로는 소문, 소문. 두 번째, 분류, 분류. 수어로는 분류, 분류. 세 번째, 게시, 게시. 수어로는 게시, 게시. 네 번째, 동기, 동기. 수어로는 동기, 동기. 다섯 번째, 모호, 모호. 수어로는 모호, 모호. 여섯 번째, 포스터, 포스터. 수어로는 포스터, 포스터. 일곱 번째, 심사, 심사. 수어로는 심사, 심사. 여덟 번째, 위원, 위원. 수어로는 위원, 위원. 아홉 번째, 제시, 제시. 수어로는 제시, 제시. 열 번째, 보충, 보충. 수어로는 보충, 보충. 네, 수어 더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분류는 나누다, 구분, 구별. 네. 분류, 나누다, 구분, 구별. 제시는 게시도 됩니다. 똑같죠? 9번이랑 제시, 게시. 동기는 뭐 말미암아. 동기, 말미암아. <clears throat> 모호는 애매하다.
애매하다 되고, 불분명하다. 네. 모호, 애매하다, 불분명하다. <clears throat> 불확실하다. 심사는 조사, 점검, 살피다, 심사, 조사, 점검, 살피다. <clears throat> 제시는 게시도 됩니다. 똑같죠? 제시, 게시. 보충은 the 플러스 돕다. 보충. 숙제했습니다. 국어 공책에 3번씩 <clears throat> 네, 써주세요. 수고했습니다.